경기장은 수많은 서포터들로 열기가 뜨겁습니다.
Hello, everybody, and welcome to today's match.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킥오프합니다. 제치고 나갑니다. 공간으로 패스. 패스를 가로막습니다.
멋진 돌파.
메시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슛!
아, 이거!
아, 예측하고 있었나요?
와!
좋은 드리블입니다.
아, 초반부터 치열합니다. 앞으로의 경기 내용이 기대되는데요.
오늘 경기에서 주목하는 선수가 있으신지요?
쥘 쿤데네요. 센터백으로서 몸집은 크지 않지만 빠른 발과 엄청난 점프력을 갖고 있습니다. 모든 운동 능력이 정말 좋은 선수인데요. 공을 다루는 솜씨가 좋기 때문에 직접 볼을 운반하거나 연결해서 득점 기회를 만드는 경우도 아주 많습니다.
네, 오늘 경기에서 어떤 플레이를 보여줄지 기대해보겠습니다. 슛! 비토르 바이아 몰아붙입니다. 멋진 선방입니다.
아, 거의 들어가는 걸로 봤었는데 결정적인 세이브죠.
독일 무기력하게 슛을 내주고 있습니다. 받을 수 있을지 좋은 찬스. 수비가 읽고 있었네요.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뒷공간으로 공을 측면 쪽으로 보냅니다. 케빈 더브라이너,
공격 전개 대단히 빠른데요.
로베르토 카를로스, 잭 윌셔, 음바페. 여기서 승부를 볼까요? 찍어 차줍니다. 슛!
있어요.
페트르 체흐! 그대로 걷어냅니다. 위험했습니다. 네이마르, 디에고 마라도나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카카, 그리즈만 공간으로 패스. 제쳐냈고 가로챘습니다. 아, 볼 경합이 굉장히 거칩니다.
이건 파울인데요. 어우, 주심이 파울을 선언하지 않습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공중으로 스루 패스.
기회입니다. 공간이 나왔어요. 사무엘 에토 뒷공간을 노립니다. 카카, 카카의 크로스. 일단 걷어냅니다. 네이마르. 자, 다시 뺏어옵니다. 마지막으로 열렸습니다. 과연 아, 기회가 왔습니다. 슛! 비토르 바이아. 좋은 선방을 보여주었습니다.
훌륭하네요. 멋진 세이브를 기록합니다.
위기를 잘 벗어납니다.
정말 멋진 선방이에요.
전반전 첫 번째 코너킥입니다. 케빈 더브라이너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서로 물러날 수 없겠죠? 제쳐냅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열렸어요. 옵사이드입니다. 전반전 삼십일 분이 지납니다. 잭 윌셔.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지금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전방으로 갑니다.
자, 이거 있어요. 아!
때립니다. 어, 여기서 들어갔습니다. 먼저 앞서 나가는데 성공합니다. 야, 이거야말로 팬들이 열광할 만한 멋진 역습이었습니다.
아, 좋은 역습이었어요. 역습 기회가 보이자마자 팀 전체가 일사불란하게 움직였던 모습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선제골이 들어갑니다. 점수 일 대 영.
선수들이 정신적인 여유가 있으면 시야도 넓어지거든요. 결과적으로 공격에서의 움직임까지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역습이죠.
카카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스루 패스. 과연 올립니다. 키퍼가 잡습니다. 음바페 또다시 수비에 가로막힙니다. 키퍼 전방으로 보냅니다. 베켄바워 공 가로채기. 그리즈만, 네이마르, 호베르투 카를로스 직접 치고 나갑니다.
들어갔어요.
전진합니다. 사무엘 에토 빠르게 나가야죠.
There will be one minute added time.
공을 완전히 뒤로 뺍니다. 찔러줍니다. 측면 공간 메시 움직임을 봤는데요. 끊어냅니다. 여기서 전반전 끝났습니다. 일 대 영으로 전반전 마무리합니다.
아직은 한 골 차지만 멋진 수비를 선보이며 좋은 경기를 펼쳤거든요. 이제부터는 골을 더 많이 만들어내면서 확실하게 경기를 끌고 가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전반전 일 대 영으로 끝났습니다. 후반전 이어드립니다. 호베르투 카를로스 끊어냅니다. 잭 윌셔 중앙에서 왼쪽을 봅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여기서 흘러가네요. 열려 있습니다. 때립니다. 페트르 체흐 흘러나왔습니다. 줄쿤데 인터셉트합니다. 케빈 더브라이너 또다시 수비에 가로막힙니다. 디에고 마라도나, 카카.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끊어냅니다. 자, 연결될까요? 측면으로 빠집니다. 빠집니다. 측면에서 공을 받습니다. 메시 슈팅 시도.
독일로서는 박스 부근까지 볼을 몰고 갈 수가 있어야 슈팅 기회를 잡을 텐데 말이죠.
길게 보내는 패스. 로날드 아라우호 먼저 읽고 있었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페데 발베르데 공간을 노립니다. 정면 위치 공 올라가는데요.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길게 찔러줍니다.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seventy-one thousand five hundred fifty.
스루 패스. 아, 찬스입니다. 독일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독일 방금 수비는 정말 쉽지 않았는데요. 잘 막았습니다.
네, 위험한 장면이었어요. 파울 없이 공을 되찾아오는데 성공했습니다.
네, 세컨 볼인데요. 로날드 아라우호, 리오넬 메시 어떻게 할까요? 자, 역습 기회입니다. 스루 패스. 아, 이걸 놓치네요. 길게 이어줍니다. 카카, 알레산드로 코스타쿠르타, 페데 발베르데 이걸 끊어냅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좋은 볼이에요.
때립니다. 카카 낮게 한번 잘 찼는데요. 아쉽습니다. 독일 또다시 빠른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만 결정 짓지 못합니다.
네, 공을 빼앗은 뒤에 슈팅까지 걸리는 시간이 엄청나게 빠릅니다. 계속해서 역습을 허용하는 것은 좋지 않거든요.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알레산드로 코스타쿠르타, 카카, 그리즈만, 메시, 비에이라. 패스를 차단합니다. 잘 봤습니다. 자, 연결되지 않습니다.
여기서 차이가 더 벌어지면 사실상 끝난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그리즈만 이어받습니다. 공을 몰고 나갑니다.
자, 흥미로운 대결인데요.
뒷공간으로. 자, 카운터 시도. 네이마르. 자, 잘 봤네요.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쥘스 쿤데. 더브라이너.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살짝 올리는 패스.
가나요?
자, 슈팅! 독일 들어갔습니다. 동점골입니다. 마침내 쫓아가는데 성공합니다. 역시 역습에 강하다는 게 빈말이 아니네요. 방금 장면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렇습니다. 역습의 짜임새도 훌륭했습니다만 그러려면 뒤에서 잘 받쳐줘야 되거든요. 팀 전체가 선수비 후 역습이라는 전술을 아주 잘 이해하고 있네요.
Substitution for Germany, number twenty-one, Neymar.
양팀 모두 선수 교체가 있습니다.
Number seven, Roberto Carlos.
독일 이렇게 다시 쫓아갑니다.
선수들도 굉장히 지치는 시간대거든요.
Number twenty, Mbappe.
지금부터는 체력보다는 정신력으로 얼마나 버티는지가 중요합니다.
Number twenty-nine, Kai Havertz.
슛! 역전! 역전골입니다. 여기서 들어갑니다. 이제 한 골 앞서 나갑니다. 음바페 수비진의 압박을 견뎌내면서 결국 골을 기록했습니다.
그렇죠. 강하게 압박당했지만 침착하게 슈팅까지 이어갔거든요. 피지컬과 판단력으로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음바페 투입되자마자 감독의 기대에 부응했습니다.
감독의 용병술이 빛을 발하는 순간입니다. 교체 직후에 골을 넣었으니까 남은 시간 동안은 더 기대해봐도 되겠죠. 대단합니다.
슈팅!
이제 버텨야죠. 어떻게든 공을 확보해야 합니다.
알레산드로 코스타쿠르타 전방으로 길게 룩쇼 패스 차단합니다. 파트릭 비에이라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패스 빠집니다.
There will be one minute added time.
페데 발베르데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전진합니다. 호나우지뉴 받을 수 있을지.
흐름 좋은데요.
경기 종료 휘슬. 자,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까다로운 원정 경기였지만 승리를 따냈습니다. 원정에서도 평소 같은 플레이를 보여주기는